행주서원장 선운영입니다. 행주서원은 건종 8년에 왕명으로 건설된 충절서원으로서 대원군 때 폐척이 안 되고 보존된 서원으로, 또 우리 행주서원은 권율 장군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우리 다른 서원과 좀 틀리게 옛날 성현들을 모셔놓은 게 아니고 우리 서원은 장군만 모셨기 때문에 충정을 서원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같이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으로 녹화 방송에 오셔서 우리 서원의 홍보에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